자, 오늘 또 멋진 활약 보여주신 우리 손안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번 시즌 첫 번째 홈 경기 매진을 기록했고요. 그리고 또 짜릿한 끝내기로 승리했습니다. 우리 팬들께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우선 오늘 어, 너무 예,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예, 선수단은 너무 재밌게 예, 힘을 받았고, 아무튼 앞으로도 예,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 어, 그 응원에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번 시즌 그런 매진을 계속 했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오늘 첫 경기부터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. 앞으로 우리 팬들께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 어, 제가 알기로는 예, 매진이었을 때 오늘까지 포함해서 연승으로 알고 있는데 어, 계속해서 예, 전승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예, 내일도 꼭 매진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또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 손안 선수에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